알다시피 나 진짜 더 실력이 더, 더 내려갔어. 평소보다 더 못해. 하도 배그를 안 해가지고 할 친구가 없어서.
왜 안 했어?
내가 친구가 없어서 못했다. 왜?
야, 그럼 난 친구 아니냐? 왜 나한테 게임하자고 안 해?
너도 안 하잖아, 이 바보야!
내가 먼저 아파하자고 했잖아!
<laughs>
<laughs> 음,
그럼 말해.
알았다.
야, 그 아까 잘 지내 그 친구 소개 좀 시켜줘봐.
일단 진행을 해볼 텐데, 근데 이 친구가 너 스타일이,
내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인데?
내, 내 친구들이 눈이 높아, 다.
아, 그래서 나를 소개해주기에는 내가 너무 낫다?
그 개개인마다 스타일이 있잖아. 다 달라가지고 또.
와, 뭐야, 강지 캐릭터 왜 이렇게 예뻐?
어.
저는 어때요?
제, 제 캐릭터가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안에 그 진주 목걸이 하신 거예요?
탱크톱이에요. 살짝만 내려도 다 보일 것 같은 느낌. 어, 일찍 폈었어야 되는 건가?
아니야, 야, 붕붕이 타고 가면 돼.
어, 여기 밑에 붕붕이 있다. 절대 나만 타. 네, 아, 아니네! <laughs> 같이 타자. <laughs> 강지야.
간다.
아, 제발! 잘못했어! <laughs>
어, 저도 태워주실 수 있나요?
네, 여기 이 인용 차라서 죄송합니다.
어, 저, 어, 저 가는 길에 떨어지는데.
<laughs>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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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laughs> 와, 미쳤다. 나 사 배율이랑 팔 배율 있어. 뭐 줄까?
나 반.
저는,
아, 넌 조용히 해.
어. <laughs>
아니, 저는 필요 없어요.
너 거 없어.
저는 필요 없.
아, 아, 그 얘기였구나.
그래.
예. 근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레드 도트 남으면 하나만 진짜.
뭐. <laughs> 필요 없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니, 있으면, 아니, 있으면 좋고.
음.
어.
어, 뭐야, 여기가 아니구나.
<laughs>
<laughs> 야, 넌 뚝배기가 왜 이렇게 예쁘냐? 어, 너 가방도 예쁘네? 어, 뭐야, 나 되게 촌스러워 보여. 어. 와! 어, 어, 진짜 짱이다.
예쁘지, 예쁘지?
와, 짱이다. 와, 나 인싸야. 어, 미쳤다, 미쳤다. 아니, 이거 가방 왜 이렇게 예쁘냐?
솔컷,
이것도 있어.
와, 미쳤다. 와, 이거 어떻게 해? 티?
어,
티냐?
아까 줄 거면서.
맞아, 지, 드디어 우리 둘이다.
옆자리로 와, 옆자리로. 옆자리로 와. 예은아, 왼쪽으로 쏠려.
어! <laughs> 왼쪽으로 쏠려? 잠깐만. 이게 무슨 의미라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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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왼쪽으로 쏠려?
내가 왼쪽에 있으니까 너가 오른쪽으로 중심을 맞춰줘야 우리가 딱 맞지.
<laughs> 아, 어. 그래. 그래, 강지 살짝 섬점삼 뻔했다.
아니야, 그 말이 그 말이 아니었어.
<laughs> 어, 그치? 나 믿어, 강지. 아!
어, 미안해, 미안해.
너! 너 뭐,
퍼포먼스.
지나갈게요.
거짓말하지 마. 너 뭐 한 거야? 너 뭐 한 거야? 아! 아, 뭐 하는 거야? 야! 뭐해?
미안해. 아, 이 차가 오류가 좀 있네.
<laughs> 무슨 오류? 도대체.
여기다 넣어놓자.
역시 사람은 잘 넣을 줄 알아야지.
<laughs> 뭔 소리야.
어, 어, 아, 아니, 아니, 주차를, 주차를 잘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지.
어.
아, 그럼 넣지 말자. 굳이 왜.
여기다 넣어볼까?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때려쳐, 때려쳐! <laughs>
아, 나이스.
넣었어? 와, 미친, 이걸 우겨 넣네?
됐어, 냅둬봐. 냅둬봐. 내가 소림축구에서 나오는 그 미는 걸로 한번 해볼게.
잠깐만.
하고 계세요?
네, 하고 있어.
오, 잠깐만.
아니야!
자살인데? 아, 자살했다.
아니야!
어?
<laughs> 아, 우리 차가 없어졌어! 어, 뭐야, 미션?
일 킬당, 일 킬당 만 원.
아, 빠진. 일 킬당 만 원.
절대, 절대 킬하지 마.
절, 절대 킬 양보 안 해.
절대 우리가 먹어. 절대 총도 주지 마.
나만 총 먹어.
<laughs> 절대 총 주지 마. 근데 강진의 시청자들은 되게 착해서 잔인한 미션 같은 거 안 준다. 우리는 막 누구 대가리를 쏴야 되고 막 팀 킬 해야 되고 혼자 수류탄 까서 자살해야 되고 막 이래. 막 팀 킬 해야 되고 누굴 죽여야 되고 이러거든?
내가 근데 원래 좀 게임할 때 팀 킬 같은 거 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
응.
그거 기분 나쁘거든, 은근히.
음. 아, 맞아. 기분 나빠. 맞아.
내 오늘은 받아도 돼. 내가 얼마든 죽어줄 수 있거든?
쟤만 받을게, 쟤만. 사자 새끼 뚝배기 까버려.
<laughs> 절대 죽여.
근데 한낱 하이에나가 맹수를 잡을 수 있을까?
그 하이에나가 소 잡을 때 원래 불알부터 뜯거든요? 진짜임, 진짜임. 소 잡을 때 <laughs> 진짜로 뒤에서 불알부터 뜯어요. 진짜야, 이건 거짓말이 아니.
뭐, 아니, 너는 그런 걸 대체 어디서 들어와?
<laughs>
아니, 씨발. 아니, 뭐야, 말해봐.
아니, 나 유튜브에서 봤어. <laughs> 유튜브에서 봤어.
아, 킹튜브.
유튜브에서.
아, 킹튜브에서 봤으면 또 인정이지.
음, 유튜브.
왜 그래, 연아. 왜 변태가 돼가는 것 같아, 나 점점.
<laughs> 강지야, 나 원래 이랬잖아. <laughs>
많은데, 너 시집 안 갈 거야? 너 왜 그래? 너 시집 안 갈 거야?
강지야, 나 이미, 나 이미 다 내려놓았어. <laughs> 나 이제 끝이야. 어휴, 여기 오토바이 있다.
안 돼.
와! 달려, 와!
가자!
야, 야, 예은아 타.
오늘 왜,
내가, 내가 운전할게. 타, 타.
와, 와! 이거 어떻게 살았어?
어때, 어때? 야, 받아줄게.
받아줄게요!
아니, 아니.
밑에서 두 명이서 받아줘. 진짜, 받, 진짜, 진짜, 우리 믿으세요.
아,
우리, 우리 못 믿어요?
빨리 받아.
오, 안 보이는데?
괜찮, 괜찮, 괜찮. 믿어, 믿어, 믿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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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아니야, 떨어지면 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바로 옆에, 바로 밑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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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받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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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어떻게 받았어. 아, 까비. 아쉽다, 아쉽다.
최, 최선을 다했는데.
시간 절약했다.
근데 지금 강지 만 원도 못 벌었거든요?
아, 맞네.
아까 못 벌어야 된다, 왜.
어?
그거 내가 했어, 강지야.
받지 마.
그거 강지야, 내가 했어, 그거. 그거 내가, 내가 말했어.
난 화풀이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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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사랑해.
아,
강지야, 지금부터 시작해도 이십일만 원밖에 못 벌겠다, 야. 너 이십만 원으로 줄었다, 야. 강지야, 정 안 되면 우리 둘, 둘이라도 죽여서 이만 원이라도 벌, 벌도록 해.
그래.
안 돼. 친구를 사, 살지 않아.
어, 존나 섹시해.
친구는 마음으로 사귀는 거랬어.
어, 존나 섹시해. 난 돈이 마음이더라고. 그래서 어, 기절. 뭐야?
어, 나이스.
우와!
아, 아, 봤지?
혜연이!
아, 그럼.
아, 살아있네?
우리 뒤에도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백이십! 언덕 위로 올라가세요, 언덕 위로. 아! 어, 쟤 개 잘하는데? 들어왔어, 들어왔어, 강지야!
그, 아,
아, 아, 아, 안 돼! Korean sexy boy한테 졌다.
아, 우리가 좀 더 섹시했다면.
그러니까 말이야.
아.
내가 와서 이제 치킨 뜯자.
좋아. 어, 리타 옷 완전 예쁜 거, 예쁘네.
너는 남캐잖아. 완전 섹시한데?
응. 그치, 장난 아니지? 가슴골 다 보이는 거 보여?
야, 왕자 드러낸 거 봐. 자신감 오지는데? 아, 상자님 좀 너무 더러워요.
더럽다고요? 이게 해적왕 패션인데?
왜? 근데 나도 저 바지 있어. 어, 이거 아니야?
어, 맞네? 아닌데? 좀 달라.
색이 다르잖아요. 제 건 퀄리티가 있고.
응. 에, 여긴 장미도 있는데?
옷을 귀엽게 입어보자. 어때? 그 루피 친구 누구지? 남인가?
에이.
맞네.
그렇게 싫어? 나랑 친구하기? 나도 싫어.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우리, 아, 우리 옷 맞출래? 다 뭐 입어?
청바지. 목도리 뭘로 맞출래?
탱크톱.
우리 다 있나?
살짝 달라! 살짝 달라! <laughs> 살짝 달라, 살짝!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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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달라, 안 달라. 똑같아, 똑.
키로 다 이기겠다 이런 이런 심 보세요?
왜 그래? 야, 왜 사과로 때려?
네.
야, 뒤에서 사과 너 때린다.
자고, 자고, 쳐, 쳐! 절대 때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 이거.
때려, 때려.
야, 난 사과 따위로 안 때린다.
저 그냥 계속
어.
야, 사과 던지기 치고 주먹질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요?
붙어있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절대 돈, 때려, 때려, 때려! 괴롭힘.
어, 힘들어.
<laughs>
이제 총 맞아도 안 아플 거야. 굳은 살 만들어줬으니까.
그래, 여기. 얘. 뭐야, 얘?
내 죽였어.
내가 바, 밟아 죽였어. 맞다, 까먹었어. 리타 타! 타, 리타! 타, 리타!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사람이었어.
아!
브레이크를 안 밟아!
아!
나, 나, 나 귀가 안 들려.
자.
나
브레이크 끼고 가면 되잖아요.
맞아요. 어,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나이스!
가자.
존나 잘해, 강지. 와, 나이스! 존나 잘해.
이거 그거다. 유하, 유, 유하.
가자.
길대로 까는 거야, 이거. <laughs>
<laughs>
이분 연막이 몇 개야? 와, 계속 나오네. 안, 안개마을에서 오셨네.
<laughs> <laughs>
바로 앞에.
어, 존나 잘해. 와, 씨발, 진짜 개 잘한다.
어?
왜 이렇게 잘하냐? 어, 맞다! 바로 앞에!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너무 아까워! 와, 너무 아까워. 와.
아, 아쉽다.
찍는 줄 알았어.
와, 치.
아쉬운데 좀 재밌었다.
아, 개 잘한다, 강지.